세종대왕 행차시오!
어? 안 나오시는데 소리가 너무 작은가? 다시 다시
행차시오!
다시 한번.
세종대왕 행차시오!
어. <laughs> 어휴, 이, 어휴, 어휴, 어휴. 아,
아, 세종대왕 마마, 여기는 어떻게 납치셨는지요?
<laughs> 내가 한글을 창시하느라 좀 가로를 했어. 예.
그래서요.
어, 그래서 저쪽에 조정에다 행궁을 짓고 이 안구도 치료하고 이, 이 당뇨 고혈압도 치료하러 어, 어, 이, 이 조정약수로 가는 길에 여기 예, 좋은 행사가 있다 하길래 어, 여기를 먼저 찾아왔어.
아, 여기를 먼저 찾아오셨답니다. 여러분 박수 주세요. 아, 그럼 여기가 어딘 줄 아시옵니까?
하, 가장 중요한 것은 네, 이, 이 마음의 평안이야.
아, 평안. 아, 평안하시라고요.
아, 이 평안들 아시지?
네.
아이고, 그렇구나. 우리 이곳에서 이 친구들하고 같이 오래오래 건강들하게 잘들 지내시게.
제 강, 건강들하게 잘 지내시랍니다. 자, 그럼 한 말씀 덕담해주고 들어가시면 어찌 하실런지요?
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노라 힘이고 어려운 일도 많이 있었지. 그러나 가장 잘한 일은
네, 잘하신 일은 어떤 일이시옵니까?
이 한문이 너무 어려운데 인민생들이 글을 읽을 수가 없어. 아, 그래서 내가 한글을 창시하게 되었어. 어이, 그래. 저기 이 어르신들까지 한글을 쓰고 읽는데, 어이구, 어, 좋은 일을 하느라 어이 한글을 창시하였느니라.
아, 한글을 창시하셨답니다. 오늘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항공하옵니다. 시작.
항공하옵니다.
아이고, 그렇게까지야. 자, 건강들 하시고 이제
아, 더 남은 생은 여기서 친구들이랑 재미나게 사시그려.
네.
어, 멀리 있는 자식 형제들보다 내 여기 이렇게 옆에 있는 친구가 최고요, 최고.
네. 네, 네, 감사합니다.
알았지? 어, 네, 그러하옵니다. 그쵸? 그러면 어찌하면 되겠사옵니까? 따라서 해. 아, 따라서 하시래요.
네.
친구야, 사랑해.
친구야, 사랑해.
사랑해.
네가 내 옆에 있어서 나는 좋아.
내가 내 옆에 있어서 나는 좋아.
친구야, 사랑해.
친구야,
사랑해.
어, 우리 같이, 우리 같이
우리 같이
오래오래
오래오래 여기서
여기서 신나게
신나게
살자.
살자.
예, 이상입니다.
예. 수고하셨.